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유월 십칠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대책 이후에 오히려 집값이 더 상승하고 있고 전세난이 극심해지고 앞으로 실수요자는 영영 집을 살 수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정말 그런 걸까요? 한국은행에서 금융안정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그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가계 기업의 빚이 산더미처럼 늘어났습니다. 지디피 대비 두 배를 넘긴 상황이죠. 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역병의 여파가 계속되면 최대 칠십육만 가구가 금융자산 등을 다 팔아도 일 년을 버틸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기사의 내용들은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금융안정보고서의 내용을 토대로 하고 있는데 보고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한국은행이 육 개월에 한 번씩 발표하는 보고서예요. 금융 시스템에 내재된 위험 요인을 반년에 한 번씩 분석해서 발표하는 자료입니다. 신용시장이나 자산시장 등의 금융안정 상황을 살펴보는 내용인데요. 신용시장을 먼저 보면 민간 부분의 레버리지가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늘었는지를 살펴보니까 가계대출 수요가 증가를 했고 또 금번 역병 사태 때문에 기업이 자금 확보 노력 때문에 민간 신용의 증가세가 확대됐다고 해요. 이렇게 대출은 늘어나는데 지디피 성장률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인 게 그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부채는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지디피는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벌어들이는 돈은 줄어들고 있고 빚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뜻이죠. 주택 관련해서만 보면 주택 매매 거래량은 큰 폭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주택 가격은 상승하고 있는데 거래량은 크게 줄어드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도 그렇게 늘어난 건 아니에요. 그래프로 보면 마치 큰 폭으로 거래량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천십팔 년도 이전까지는 월 평균을 나타내는 거고 십구 년도 이후로는 월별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구 년도 월 평균은 십팔 년도 수준을 하회하는 수준입니다. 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거래량이 늘었을 뿐이에요. 전체 거래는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봐야 알겠죠? 가계 신용 부분에 있어서는 연체율은 아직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은행 금융기관에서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즉 은행에서 빌린 돈 같은 경우 이자가 싸니까 버티고 있지만 나머지는 연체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대출 유형별 가계 대출을 보면 주택담보대출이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올해 일, 사분기에 증가율이 컸던 걸로 나타났어요. 보고서에서는 가계대출 구성비가 고소득층을 중심으로 좀 안정적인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고소득자 같은 경우는 비싼 집을 사겠죠. 집을 보통 무리해서 사죠. 고소득자는 비싼 집을 많이 사니까 당연히 대출 비중이 높겠죠. 고소득 차주의 비중이 높지만 그 부담감은 고소득 차주나 저소득 차주나 마찬가지입니다. 소득은 제자리고 부채는 늘어나고 있는 게 지금 현 상황이에요. 처분 가능 소득은 줄어들고 있고 가계부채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의 증가율은 정책적인 효과로 둔화되긴 했지만 그 양은 여전히 늘어나고 있어요. 보고서에서 부동산 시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매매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전월세 가격도 올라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은 엄청 늘어난 게 아니에요. 가격이 상승해도 거래량이 늘어나야 상승 시장이죠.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전월세 가격은 상승폭이 다소 확대된 모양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월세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은 거의 변동이 없어요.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 전월세 거래량이 늘어나는 건 당연한 현상인데 최근 들어 입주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전월세 거래량이 늘어났겠죠. 이천이십 년도 아파트 신규 입주 물량은 삼십오만 호에 이르는데 평균 삼십만 호가 안 됐으니까 오만 호 정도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월세 거래량이 좀 늘어날 수 있죠. 전월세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이제 전세값이 폭등한다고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올해 입주 물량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올해도 분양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 한다는 서울 수도권의 역대 최대 물량이 분양 예정이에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분양 물량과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인구는 계속 줄고 있고 십칠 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오른 아파트를 사줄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과연 누가 다 그 금액을 주고 사줄 수 있을지 참 걱정스러운 상황이에요. 부동산 금융에 대한 익스포저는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익스포저라고 하는 것은 관련된 위험의 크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부동산과 관련된 거래에서 손실 발생이 가능한 금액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뜻이죠. 지금 아파트 시장 관련해서 주택시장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미 위기가 시작된 상황이에요. 아무 연관이 없을까요? 집담보로 돈 꺼내서 나머지는 육십 퍼센트 이상 대출받아서 상가 산 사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주택자분들 많이 이런 상황이에요. 이러한 현 상황은 지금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보고서의 내용이에요. 지금은 유지하고 있지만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 위기가 커질 수 있다라고 보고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이 뭔지 보면 역병의 이 차 대유행, 그리고 대기업의 도산, 미중 갈등 확산 등 이러한 충격들이 추가로 발생하는 경우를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아직 버틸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말하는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은 이미 벌어지고 있죠. 세계 일 위의 경제대국인 미국에서는 역병이 이 차 유행하고 있어요. 확진자 수 발표 수치보다 열 배나 더 많을 수 있다고 하는데 경제활동을 완화하고 있던 많은 주에서 지금 이 차 유행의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루 확진자 수가 사월 정점 수준에 달하고 있고 거의 사만 명에 육박하고 있어요. 또 셧다운을 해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확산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신규 확진이 다시 오십 명대에 이르렀고 집단 감염의 공포가 곳곳에 도사리고 있어요. 어디서 감염된지 모른 원인을 알 수 없는 지역 산발 감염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역병 사태가 계속됨에 따라서 지금 기업들은 심각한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경기 정점에 달았던 삼, 사월보다 지금 상황이 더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기업들이 절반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비상경영체제로 돌아갔고 롯데마트는 창사 최초로 무급휴직에 돌입을 했습니다. 기업들은 어려움에 처해 있고 무급휴직, 감원, 수순을 밟고 있는 상황이에요. 역병 때문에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그 전부터 경기가 부진한 상황이었죠. 우리나라 동행 세일 한다고 하네요. 너무 안 팔려서 폭탄 세일하고 있습니다. 소비 진작과 경기 부양을 위해서 할인 많이 할 테니까 제발 물건 좀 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지금 상황이에요. 기업이 한두 개씩 무너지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홍콩발 미중 갈등이 재점화되고 있어요. 미국은 중국 관리 비자를 제한하고 중국은 무역 합의가 위험해질 것이라고 지금 서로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심각한 스트레스 상황이 지금 현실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역병의 충격으로 실물 경제가 큰 타격을 입었음에도 자산시장이 멀쩡한 이유가 뭐죠? 연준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통해서 지금 떠받들고 있는 상황인데 연준 또한 정책이 바닥났다고 합니다. 삼 분기에는 위험자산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아이엠에프도 마찬가지죠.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의 괴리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자산가치 조정이 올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달 전보다 세계 성장률이나 우리나라 성장률을 더 하향 조정했습니다. 올해 세계 성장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경제가 심각한 상황인데도 부동산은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새 아파트에 살고 싶어서 신축 입주권이 무더기 신고가 행진을 했다고 막 기사가 나오죠.
이제 재건축도 못하게 하고 하니까 신축은 더 희소해져서 더 아파트값이 오를 거다라는 논리에 근거가 되는 기사네요. 근데 거래량 보니까 사십 건입니다. 사십 건. 사십 건 중에 다섯 건이 구억 이하로 거래가 됐다고 해요. 서울에 있는 수많은 집들 중에 사십 건 거래가 된 거죠. 거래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중에 다섯 건만 구억 이하라고 지금 큰일 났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서울 아파트 평균이 지금 십억이라고 하는데 신축 아파트가 구억 이하가 다섯 건이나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이제는 대책 때문에 전세가 폭등하고 집 안 산 사람들만 바보 될 거다라고 계속 언론에서 떠들고 있어요. 진짜 그런지 이들이 말하는 게 진짜 맞는지 한번 볼까요? 씨가 마르는 재건축 전셋집 강남발 전세대란 폭탄이 째깍째깍 가고 있다고 합니다. 재건축 조합원 이 년 거주해야 분양권이 생긴다고 하니까 전세기간이 만료되는 대로 세입자들 다 내쫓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대치동 은마아파트 정책 발표 이후 오히려 더 낮은 금액의 전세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사에서 잠원동 신반포 이 차는 이억이나 뛰었고 청담 자이는 팔억 오천에서 구억 삼천으로 올랐다, 뭐 이런 걸 근거로 됐는데 신반포 이 차 아까 말한 그 육억 거래 하나만 육억입니다. 나머지는 다 사억대 거래였어요. 삼억 육천 거래도 있습니다. 청담동 청담자이 아까 얘기한 팔억 오천 그거 하나만 낮은 금액이었고 원래 구억대 전세가를 보이고 있었어요. 오히려 매물은 팔억 팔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 폭등 다 거짓말이에요. 전세 관련해서는 임대차 삼 법이 추진되고 있어요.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이 세 가지가 임대차 삼 법인데 처음에 얘기했던 것보다 더 세게 해야 된다고 국회의원들이 지금 의견 내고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에 기한을 없애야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신규 계약에도 임대료 인상 못하게 해야 된다고 이런 내용까지 포함해야 된다고 지금 막 의견들을 내고 있어요. 입법을 추진하고 있고 곧 입법이 될 수밖에 없어요. 분양가 상한제하고 이렇게 틀어 막으면 공급 안 할 거라고 맨날 똑같은 얘기들 했는데 여전히 서울의 대표적인 공급 방법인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계속되고 있죠. 한남 삼 구역 역병 때문에 집합 금지하라고 했는데도 굳이 굳이 우겨서 결국 총회를 했습니다. 왜요? 빨리 사업하려고 하는 거죠. 단군 이래 최대 재개발 사업으로 총 사업비가 약 칠조 원에 달하니까 과태료 맞아도 이거 하는 게 빨리빨리 하는 게 좋다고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공급 안 된다고 했는데 다 사업하고 있습니다. 현 상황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정책이 나오면 역효과가 나타나다고 계속 떠들기만 하는 상황이에요. 전세가가 오른다 오른다 하는데 정말 체감할 정도로 지금 오르고 있나요?
그리고 집을 사는 사람들에게만 유동성이 있는 게 아니죠. 전세자금 대출, 무주택자 여전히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일, 이억 쉽게 빌릴 수 있어요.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이 퍼센트대입니다. 한 달에 십칠만 원이면 신축 전세에 들어가가지고 그들이 말하는 신축의 고급 커뮤니티 생활 누리고 또 빌트인 제품들 팡팡 쓰면서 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되면 초등학교 육 년 내내 아니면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 내내 한 집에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무주택 전세살이가 전혀 나쁜 상황이 아니에요. 최근 몇 년간 급격하게 오른 집에 굳이 목맬 필요 없이 그냥 풍부한 유동성 바탕으로, 어, 누리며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자금 무주택자가 전세 살 때 빌리는 돈이라고 김현미 장관이 얘기했죠? 뭐 틀린 말 했나요? 맞는 말이죠. 결론은 결코 불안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대책이 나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대책 나오자마자 정말 전세값이 폭등하고 대책 나오자마자 정말 풍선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무리해서 대출받고 욕심에 한 채 갖고 안 되니까 두세 채 마구마구 샀던 사람들 대출 못 받아서 막막한 상황이에요. 초반에 금융안정보고서 말씀드렸는데 금융안정보고서의 결론도 그거예요. 과도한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 하지 말고 리스크 관리에 유의하라고 이 보고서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불안한 마음 안 가지셔도 됩니다. 불안한 마음 안 가지셔도 돼요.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